공무원재해 중 과로 및 돌연사 뇌심혈관계 질환 심층 분석, 발생 현황과 통계. 뇌심혈관계 질환 요양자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 백십일 명, 사망자는 마흔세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공무원 일만 명당 요양자 수는 영 점 팔육 명, 사망자는 영 점 삼사 명으로 산업재해 근로자보다 각각 약 삼 점 육 배, 일 점 사 배 높습니다. 최근 오 년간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공무상 사망자 삼백사십일 명 중 백십삼 명 삼십삼 퍼센트 과로사로 세 명 중 한 명꼴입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는 전체 순직 공무원의 약 절반이 과로사로 집계됐습니다. 뇌심혈관계 질환에 따른 요양 승인 건수는 최근 삼 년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십이 건, 이천이십삼 년 백십일 건. 주요 원인 및 위험 요인. 장시간 고강도 근무, 초과 근무, 야간 비상근무, 주말 근무 등이 누적되면서 피로가 극심해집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십구 방역 현장 공무원의 경우 월 백 시간이 넘는 초과 근무가 확인됐습니다. 직무 스트레스, 법적 책임, 악성 민원, 경직된 조직문화, 직장 내 괴롭힘 등 복합적 스트레스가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인력 부족. 오이시디 평균 대비 절반 수준의 공공인력 구조로 일 인당 업무 부담이 매우 큽니다. 기존 질환 악화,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혈증, 동맥경화 등 기존 질환이 과로와 스트레스로 급격히 악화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 요인, 기초체력, 연령, 건강상태, 휴식 여부 등도 발병에 영향을 미칩니다. 질환의 종류와 특징. 주요 질환, 심근경색, 뇌출혈, 뇌경색, 급성심정지 등 뇌심혈관계 질환이 대표적입니다. 돌연사 과로와 스트레스로 기존 심혈관 질환이 급격히 악화되어 돌연사 급성심정지로 이어지는 사례가 많습니다. 과로사 인정 기준. 최근 판례에서는 비교적 짧은 기간 여섯 개월간 팔십 시간 초과 근무이라도 업무상 과로와 스트레스가 기존 질환 악화에 결정적 영향을 미쳤다면 순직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예방 및 관리 정책. 정부 종합대책 이천이십사 년부터 과로 스트레스로 인한 공무상 사망 비율을 십 년 내 절반으로 줄이는 것을 목표로 진단 예방 회복 관리 전주기 체계를 도입했습니다. 예방 프로그램 연 이 회 마음 바라보기 주간 운영, 심층 건강진단, 긴급직무 휴지제 진단서 없이 최대 육 일간 휴식, 기관별 건강안전책임관 지정 등 다양한 예방책이 시행 중입니다. 심층 진단 및 교육, 뇌심혈관 위험도 평가, 맞춤형 예방교육, 건강관리 캠페인 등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시사점. 공무원 과로 및 돌연사는 단순한 개인 건강 문제가 아니라 인력구조, 조직문화, 업무 환경 등 구조적 문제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특히 뇌심혈관계 질환은 과로와 스트레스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며 예방을 위한 조직적 제도적 지원이 절실합니다. 정부는 사전 예방 중심의 정책 전환, 건강진단 확대, 직무휴지제 도입 등으로 대응하고 있으나 실질적 업무량 조정과 인력 확충, 조직문화 개선이 병행되어야 근본적 해결이 가능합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